오늘 본문을 보면 지금 엘리사 선지자가 활동하던 그런 시기였습니다. 이스라엘과 갈등을 일으키는 나라는 아람이라는 나라, 시리아라고도 우리에게 알려진 나라입니다. 왕이 벤하닷이고요. 하나님의 엘리사를 통해서 이스라엘을 보호해 주던 그런 시대입니다. 아람이 근데 이제 계속 아람 왕이 이스라엘을 이제 공격하려면 동쪽으로 가면 동쪽에서 이스라엘 군대가 막고 있고, 또 서쪽으로 가면 서쪽에서 막고 있고, 남쪽으로 가면 남쪽에서 막고 있어서 공격이 안 통하는 겁니다. 아람 왕이 속이 상해가지고 우리 중에 간첩이 있는 거 아니냐, 밀정이 있는 거 아니냐, 빨리 찾아내라. 그랬더니 대신들이 하는 말이 북이스라엘에 엘리사라고 하는 선지자가 있는데 그가 이 왕궁 안에서 우리가 하는 모든 작전회의를 하나님이 알려주셔서 듣고 그를 통해서 이스라엘 군대가 방비한다고 합니다. 엘리사를 잡아와라, 그렇게 합니다. 그래서 이제 도단성으로 보내죠. 군대를 보내서 어느 날 급습을 해가지고 성을 둘러쌉니다. 게하시가 아침에 일어나 봤더니 도단성을 다 아람의 군대가 둘러서고 있습니다. 빠져나갈 구멍이 없습니다. 선지자를 향해서 선생님, 선생님, 우리 큰일 났습니다. 큰일 났습니다. 군사와 말과 병거가 성을 에워싸고 있습니다. 우리 다 죽었습니다. 이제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그랬더니 엘리사가 하는 말이 괜찮다, 걱정하지 마라. 이건 죽을 일이 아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떤 일을 만날 때 큰일 났다, 어떡하지? 이런 거는 하나님의 사람의 언어가 아닙니다. 사방이 막혀 있어도 하늘이 열려 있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줄 믿습니다. 예. 죽을 자리에서도 소망을 말하게 하시는데 엘리사가 하는 얘기가 뭐냐? 저들 아람의 군대보다 하나님께서 파송하신 군대가 훨씬 많다. 걱정하지 마라. 그러면서 이제 기도를 하죠. 하나님, 게하시의 눈을 열어서 저 천군 천사를 보게 해주십시오. 눈이 열렸고 보니까 엘리사 선생님의 말처럼 불말과 불병거가 가득하게 엘리사를 두르고 있는 장면을 목격하게 되고, 그걸 보고 이제 게하시가 안심하게 됩니다. 또 엘리사가 기도하죠. 하나님, 아람 군대의 눈을 어둡게 해주십시오. 그래서 이제 다 눈이 어두워져서 이제 여기가 어딘지를 몰라요. 엘리사가 군대에게 말합니다. 여기는 너네들이 찾던 성이 아니니까 나를 따라오라. 그래가지고 북이스라엘의 수도인 사마리아로 그 군대를, 아람의 군대를 모조리 끌고 갑니다. 이스라엘 왕이 그걸 보고 이제 저들을 죽이리까 말리까 계속해서 엘리사에게 묻는데 엘리사가 그러죠. 죽이지 말고 먹을 것을 잘 주고 잘 대접해서 아람으로 도로 보내십시오.
그 일 때문에 잠깐 동안 평화가 유지됩니다. 그런데 아람이 계속해서 평화하지 않고 또 전쟁을 일으키기 시작하는데, 오늘 본문 바로 이전 본문에 6장 열왕기하 6장 24절에서 이렇게 나오죠. 이후에 아람 왕 벤하닷이 그의 온 군대를 모아 올라와서 사마리아를 에워싸니, 이렇게 나옵니다. 전쟁이 시작됐습니다. 다시 시작됐어요. 사마리아 성을 공격해서 이제 주변을 완전히 차단하는데, 그러니까 물자가 오고 나갈 수가 없습니다. 식료품이 오고 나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가장 큰 기근이, 성경의 역사 속에서 가장 큰 기근이 임하는데 어느 정도 심했느냐? 사람들이 이제 굶어 죽기 시작하는 거예요. 본문에 뭐라고 나오냐면 나귀 머리 하나에 은 80세겔이고 합분태 4분 1갑에 은 5세겔이라 그렇게 나옵니다. 나귀는요, 성경에서 먹지 말라고 하는 짐승이거든요. 근데 그 나귀 머리도 구할 수가 없는데 그 머리 하나에 은 80세겔이라는 거예요. 은 한 세겔이 당시 노동자가 4일 일해서 받은 품삯입니다. 그러니까 나귀 머리 하나에 80세겔이라 그 말은 1년치 품삯을 싹 다 주고도 겨우 나귀 머리 하나를 구할 수 있었다는 거예요. 엄청난 인플레이션입니다. 지금 수치로 따져보면 한 400배가 폭등한 것 같아요. 가격이. 돈이 휴지 조각이 됐습니다. 여물지 않은 콩, 그 뭐 합분태라고 하는데 그걸 가지고도, 그 돈을 가지고도 못 사는 거예요. 이를테면 우리가 라면 한 봉지에 뭐 1,000원, 2,000원 하는데, 근데 당시에 뭐 한 30만 원, 40만 원 했다는 거예요. 라면 한 봉을 사 먹는데 30만 원, 40만 원 그 정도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것도 안 되니까 결국은 사람을 잡아먹기 시작하는 그런 처참한 일까지 벌어집니다. 오늘은 내 아이를 잡아서 삶아먹고 내일은 너 아이를 잡아서 삶아먹자. 그렇게 아주머니가, 그 어머니들이 아들을 죽여서 그 고기를 먹고 그 다음날 이제 먹으려고 하니까 이 다른 아주머니가 마음이 변한 거예요. 내 아들은 못하겠다. 그래가지고 이제 왕에게 나갑니다. 그 이야기를 듣더니 왕이 옷을 찢고 엘리사를 향해서 아주 그냥 분노하기 시작합니다. 아니, 그때 사마리아까지 끌고 왔으면 다 죽였으면 이런 일이 없었을 건데 왜 그때 살려보내가지고 이렇게 안 좋은 전쟁을 또 일어나게 만드느냐는 것입니다. 분노해가지고 이제 가서 이스라엘 왕과 신하들이 이제 엘리사에게 가는데, 그때 엘리사가 했던 말이 오늘 본문 바로 앞에 7장 1절에 이렇게 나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엘리사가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일 이맘때에 사마리아 성문에서 고운 밀가루 한 스아를 한 세겔로 매매하고 보리 두 스아를 한 세겔로 매매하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엘리사가 지금 뭐라고 합니까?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지금 이제 사방이 아람 군대에 둘러싸여 있어가지고 도저히 먹을 것을 구할 수가 없어서 이 사마리아 성 안에서는 인플레이션, 엄청난 인플레이션이 일어나고 돈을 몇 곱절, 몇십 곱절을 주고도 살 수 없고, 그래서 이제 결국 다 굶어 죽어가게 되고 심지어는 자기 아이까지 잡아먹는 그런 상황이 왔는데 엘리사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왔는데 뭐라고 그러느냐? 내일 아침이면 회복될 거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니, 지금 상황이 군대가 계속해서 진치고 있고 어려움이 있고 어디서 그 식량이 나서 내일 이 일이 회복된다고 말씀하시나. 그래서 한 장관이 그렇게 대답을 해요. 여호와께서 하늘에 창을 내신들 어찌 이런 일이 있으리요. 이 장관이 믿어요, 못 믿어요? 못 믿어요. 엘리사를 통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데 내일이면 해결될 거라 말씀하시는데 이 장관이 못 믿습니다. 그래서 엘리사가 뭐라고 대답하느냐? 너가 너 눈으로 볼 거다. 그런데 너는 먹지는 못할 거야. 장관이 그 다음날 죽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약속의 말씀을 주시는데요, 우리에게 구원의 약속을 주시는데 때로 사람이요, 그것을 믿지 않고 여호와께서 창을 내신들 어찌 그런 일이 있을 수 있겠습니까? 라고 그 불신의 대답을 할 수도 있습니다. 불신의 마음을 품을 수 있어요. 그런데 어떻게 되느냐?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시는데 여전히 불신하고 있다면 그에게 심판이 오더라는 거예요. 결국 그 사람이 죽어요. 그리고 오늘의 주인공 한센병자, 나병 환자 4명이 본문에 등장합니다. 이들이요, 성 안에는 못 들어가고 성문 어귀에, 사람들이 다 싫어하니까 성문 어귀에 앉아 있었는데, 그러면서 이야기를 나누는 거예요. 야, 여기 있다고 우리 다 죽어, 다 굶어 죽어. 어떻게 할까? 죽을 게 뻔한데 어떻게 할까? 그래서 4절에 이런 이야기를 나눕니다. 만일 우리가 성읍으로 가자고 말한다면 성읍에는 굶주림이 있으니 우리가 거기서 죽을 것이요, 만일 우리가 여기서 머무르면 역시 우리가 죽을 것이라. 그런즉 우리가 가서 아람 군대에게 항복하자. 그들이 우리를 살려두면 살 것이요, 우리를 죽이면 죽을 것이라 하고 이렇게 나와요. 성에 들어가면 어차피 거기는 먹을 것이 없어요. 그리고 나병 환자들을 누가 반겨주겠습니까? 오면 다 이제 돌로 쳐 죽이겠죠. 성에 들어가도 죽어. 그럼 여기 그냥 성문 어귀에 여기 가만히 있어도 먹을 게 없으니까 그냥 죽게 되고, 그러면 한 길이 남았죠. 저기 지금 둘러 진치고 있는 저 아람 군대에게로 가서 만약에 저들이 우리에게 음식을 주면 먹고 우리가 살 것이고, 뭐 죽이면 어차피 여기 있으나 성에 들어가나 거기 가나 죽을 거 뻔하니까 살 길이 있는 그곳에 한번 가보자 하고 이 사람들이 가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갔는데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갔는데 그 진영에, 아람 군대의 진영에 개미 새끼 한 마리 안 보이는 거예요. 사람이 한 명도 안 보여요. 6절에 이렇게 나옵니다. 이는 주께서 아람 군대로 병거 소리와 말소리와 큰 군대의 소리를 듣게 하셨으므로 아람 사람이 서로 말하기를 이스라엘 왕이 우리를 치려하여 헷 사람의 왕들과 애굽 왕들에게 값을 주고 그들을 우리에게 오게 하였다 하고. 한 사람도 없는 이유가 뭐였냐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셨대요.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요? 아람 군대가 병거 소리를 듣게 하고 말소리를 듣게 하고 큰 군대 소리를 듣고 완전히 그 마음이 쪼그라져서 야, 우리 이제 큰일 났다. 저 왕들이 연합해서 우리를 공격하려 오나 보다 하고 다 줄행랑을 친 겁니다. 도망가기 시작했어요. 아무도 없어요. 그래서 7절에 그 소리를 듣고 다 도망가는데 어떻게 했냐면 진을 그대로 두고 먹을 거, 입을 거, 뭐 무기들도 아마 그대로 두고, 그리고 심지어 금, 은, 보화까지 다 그대로 두고 걸음아 나살려라 도망간 거예요. 8절에 이렇게 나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 나병 환자들이 진영 끝에 이르자 한 장막에 들어가서 먹고 마시고 거기서 은과 금과 의복을 가지고 가서 감추고 다시 와서 다른 장막에 들어가 거기서도 가지고 가서 감추니라. 아멘. 그 나병 환자들이 그렇게 완전히 비어있는 아람 진에 갔습니다. 아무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들어가서 장막 하나를 만나가지고 들어가서 거기 있는 음식들을 먹고 마시고, 그리고 거기 또 은도 있고 금도 있고 의복도 있어가지고 그걸 감추기 시작하는 거예요. 지금 이 사람들이요, 정상적인 사람들이 아니에요. 한센병입니다. 나병이에요. 걸리면 죽어요. 불치의 병입니다. 그렇게 죽어가고 있는데, 그런데 배가 부르기 시작하니까 뭐에 눈이 돌아가기 시작했어요? 돈에 눈이 돌아가기 시작했어요. 물질에 눈이 돌아가기 시작했어요. 욕심이 자라가기 시작한 거예요. 이게 인간입니다. 그런데 그때 갑자기 그렇게 마음껏 먹고 배불러서 이제 자기 것들을 감추기 시작하는데, 그런데 갑자기 그때 이 한센병자들, 나병 환자들의 마음속에 이런 생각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9절에 이렇게 나와요. 나병 환자들이 그 친구에게 서로 말하되 우리가 이렇게 해서는 아니 되겠도다. 야, 우리 지금 제정신이 아닌 거야. 우리만 이렇게 먹고 살면 안 돼. 오늘은 아름다운 소식이 있는 날이거늘 우리가 침묵하고 있도다. 만일 밝은 아침까지 기다리면 벌이 우리에게 미칠지니 이제 떠나 왕궁에 가서 알리자 하고 이렇게 나옵니다. 마음껏 먹고요, 그리고 눈에 보이는 것들을 감추다가 갑자기 양심에 찔리는 거예요. 내가 지금 뭐 하고 있지? 우리가 지금 뭐 하고 있지? 지금 저 사마리아 성 안에서는 다들 굶어 죽어가고 있는데 우리가 우리만 배부르다고 이곳에서 먹고 또 감추고 하는 이게 우리가 제정신이 아닌 거야. 이렇게 기쁜 소식이 있는데 우리가 이렇게 있으면 안 되지 하고 움직이기 시작하고, 그리고 성에 그 소식을 알리고, 그리고 엘리사의 말대로 그 모든 기근이 해결이 돼버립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서 세 가지를 나누고 싶어요. 첫 번째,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생명의 역사가 없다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은혜 없이는 역사도 없다. 다시 한번, 은혜 없이는 역사도 없다. 네. 오늘 아람 군대가 사마리아를 에워쌌습니다. 기근에 허덕이기 시작합니다. 심지어는 자식을 잡아먹을 정도로 그렇게 처참한 기근이에요. 인플레이션이 심해져서 라면 한 봉지에 30만 원, 40만 원 하던 시대에 이때가 왔어요. 사마리아가 다 죽어가고 있습니다. 조금만 지나면 완전히 고사될 상황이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시기 시작하더라는 거예요. 첫 번째 은혜가 뭐냐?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요, 엘리사를 통해서 내일 이맘때에 사마리아 성문에서 원래대로 각 가격들이 회복될 것이다 말씀하십니다. 회복을 말씀하시고요, 소망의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요, 우리에게 지금도 말씀하고 계시는데 그 말씀하고 계시는 그 사건이 이미 우리에게 은혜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말씀이 들려오면 그건 은혜예요. 말씀이 들려오면 거기에 소망이 있고요, 말씀이 들려오면 거기에 은혜가 있는 것입니다. 은혜예요. 첫 번째 은혜. 그런데 하나님은 말씀만 하시고 아무 일도 안 하시는 그런 분이 아니세요. 두 번째 은혜가 뭐냐? 하나님이 그 말씀대로 이제 이루어 가시기 위해서 일을 시작하시는데 어떻게 하세요? 아람 군대가 큰 군대의 소리를 듣게 하세요. 어떤 소리가 아람 군대에 들렸는지는 몰라요. 하여튼 엄청난 군대의 소리, 병거의 소리, 그 군사들의 사기 높은 소리가 들려오니까 아람 군대가 겁을 집어먹을 만큼 집어먹게끔 하나님이 소리들을 계속해서 들려주셨던 거예요. 만약에 제대로 정신이 박힌 장수 하나만 있었어도, 야, 이 소리가 어디서부터 오지? 지금 적들에게 무슨 일이 있지? 뭐 척후병을 보내서라도 사람들을 보내서 몇 명만 보내서 상황을 알아보고 도망가게 되면 도망가면 되는데, 그런데 그럴 정신이 지금 하나도 없어요. 지휘계통에서 그런 일이 전혀 안 일어납니다. 그저 군대의 소리만 듣고 다 제일 위에 왕에서부터 장군들 그리고 말단 병사들에 이르기까지 걸음아 나살려라 도망가는 거예요. 아무것도 안 가지고요. 잘 생각해 보세요. 만약에 이 사람들이 도망가기는 갔는데 먹을 거 입을 거 다 챙겨서 금은 보화 다 챙겨서 도망갔다면 사마리아는 나와도 지금 먹을 게 없게 되는 거예요. 죽어요. 이게 두 번째 은혜입니다.
세 번째 은혜, 그렇게 아람진이 비었습니다. 그러면 사람들이 오면 되는데, 그런데 사마리아 성 안에는 그 아람진이 여전히 있고 별다른 일이 없어 보이기 때문에 사마리아 성 안에서는 지금 밖에 무슨 일이 있는지를 전혀 모르고 이곳에서 덜덜 떨면서 배고파하면서 굶어 죽어가고 있어요. 아람이 도망을 갔는지 안 갔는지 몰라요. 그리고 나와볼 생각도 안 해요. 그러니까 밖에는 지금 식량이 음식들이 널려 있는데 안에서는 굶어 죽어가고 있는 그런 형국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세 번째 은혜가 뭐냐? 한센병자들에게 가고 싶은 마음을 주시는 거예요. 아람진으로 가고 싶은 마음을 주시는 거예요. 여기 있어도 죽고 들어가도 죽으니까 우리 가서 죽을 때 죽더라도 음식이나 마음껏 한번 얻어 먹어보자. 그렇게 가는 겁니다. 4명의 한센병자들을 준비하셨어요. 여러분, 한센병자가요, 사람들에게 멸시받는 사람들이에요. 사람들의 근처에도 가지 못하는 사람들이에요. 이 죽음이 약속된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이요, 그런 한센병자들을 통해서 사람을 살리는 역사를 지금 일으켜가고 계시다는 것을 오늘 본문에서 여러분 보셔야 돼요. 나는 못할 것 같아요. 천만에요. 하나님이요, 한센병자도 사용하시는데요. 하나님이 소망 없는 사람도 사용하시는데요. 하나님 저와 여러분도 사용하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를 통해서 생명 살리는 일을 하실 수 있다고요. 예, 그게 세 번째 은혜. 그렇게 해서 4명의 한센병자들이 아람진으로 가서 보니까 아무도 없는 거죠. 이제 처음에 이제 음식에 눈이 돌아가서 막 먹습니다. 마십니다. 그리고 배가 불렀어요. 그리고 나서 한센병자들이 이제 배가 차니까 금은 보화들이, 의복들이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거기서 만약에 한센병자들이요, 나만 부자 되겠다 해가지고 그거 다 챙겨가지고 다른 데로 도망갔다고 생각해 보세요. 사마리아 사람들 우리가 병 걸렸다고 다 우리를 멸시하고 무시하고 쫓아내고, 그래서 우리가 이 모양이니까 우리 다 저거 모른 체하고 다 가자 그랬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네 번째 은혜가 뭐냐? 그들의 양심을 두드리시는 거예요. 야, 저 사마리아 성 안에 지금 죽어가는, 배고파서 음식이 없어서 죽어가는 백성이 얼마나 많은데 너희는 여기서 그렇게 먹고 마시고 너희들만 배불릴 생각을 하는, 양심을 자극하세요. 이게 네 번째 은혜예요. 지금 음식이 없어서 말라 죽어가고 있는 사마리아 성 사람들을 살려내기 위해서, 생명의 역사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네 가지, 방금 살펴왔던 네 가지 은혜를 주세요. 하나님의 말씀, 생명의 말씀을 주시고, 두 번째는 아람 군대의 큰 소리를 듣게 하셔서 물러가게 하시고, 세 번째는 한센병자를 그곳에 가게 하시고, 네 번째는 그들의 양심을 두드리셔서 사마리아 성에 그 일을 알리게 하시고, 그래서 결국 일이 일어나는 겁니다. 여러분 따라합니다. 은혜 없이 역사 없다. 예, 하나님의 은혜가, 계속되는 은혜가 지금 다 죽어가고 있는 사마리아 성의 사람들을 살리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돌아오는 주일에 새생명 축제를 갖습니다. 우리가 작정한 영혼들이 있어요. VIP들이 있습니다. 또 작정하지는 않았지만 우리 주위에 눈에 보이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웃들이 있어요. 내가 전하지 않으면, 저기 복음을 듣지 않으면 일평생 저렇게 살다가 죽을 수밖에 없는 그 영혼들이 있습니다. 진짜 양식이 없어서, 진짜 생명수가 없어서 죽어가는, 그렇게 세상 속에서 죽어가고 있는, 사마리아 성에서 죽어가고 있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왜 내일부터 기도할까요? 하나님의 은혜가 없으면 우리가 아무리 뛰어도 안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가 열심히 뜁니다. 우리의 일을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은혜 베푸시지 않으면 생명의 역사는 일어나지 않게 주님 앞에 엎드립니다. 그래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를 주셔서, 또 기도할 때 은혜를 주셔서 영혼들이 돌아오는 은혜의 역사가 다음 주에 이곳에서 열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작정한 영혼들, 그래서 기도하십시오. 내 눈에 보여지는 영혼들, 안타까운 영혼들 보시고 기도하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할 때 하나님께서 사마리아 성에 죽어가는 사람들을 살리셨던 것처럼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그 영혼들을 살리실 줄 믿습니다. 두 번째 나누고 싶은 거, 오늘 은혜를 입은 자만 복음을 전할 수 있다는 거예요. 생명의 양식을 먹은 자만 그 생명을 다시 전할 수 있다는 거예요. 오늘 한센병자들을 보십시오. 하나님의 은혜가 이들에게 찾아왔어요. 하나님의 선물이 찾아왔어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엄청난 은혜를 경험합니다. 주린 배를 채웠습니다. 생명의 떡을 먹고 살아난 거예요. 은과 금과 의복을 감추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이들이 한 일이 뭐냐? 9절 다시 한번 보여주세요. 이들이 어떻게 해요? 그들이 서로 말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해서는 아니 되겠다. 지난 그 예전 개역 한글판에 보면 우리의 소유가 선하지 못하도다. 우리가 이래서는 안 되지. 이거 지금 아름다운 소식이 있는데, 지금 복된 소식이 있는데, 생명의 소식이 있는데 우리가 여기서 이대로 있어서는 안 되지. 사마리아 성에 빨리 가자. 여러분, 이들은 음식을 먹고 챙기다가 우리가 옳지 못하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사마리아 성으로 가자. 왕궁으로 가자. 빨리 가서 이 일을 알려주자. 이들이 이렇게 할 수 있었던 이유가 뭐냐? 자기들이 먼저 은혜를 경험하고 살았기 때문에 그래요. 먹고 살아났기 때문에. 지금 죽어가는 저들도 우리처럼 이곳에 와서 먹으면 살아날 것을 알기 때문에 이들이 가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 사마리아 성 안에서 굶어 죽어가는 모든 사람들이 와서 이 진안에 있는 음식들을 다 먹으면 먹고도 충분히 남고 살 수 있기 때문에, 충분한 양식이 있기 때문에, 이것만 먹으면 살 수 있기 때문에, 이 소식만 전하면 살 수 있기 때문에 이들이 가는 거예요.
여러분, 이들의 고백 안에 굉장히 중요한 메시지가 숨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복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의 복음을 누가 전할 수 있는가? 먼저 그 복음을 만나고, 먼저 예수님을 만나고, 먼저 생명을 얻은 사람, 이것을 먹으면, 주님을 만나면, 십자가의 주님을 만나면 살 수 있다고 내가 이미 그 생명을 경험한 사람이 증거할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복음을 먹고 살아난 사람만 그 복음의 생명력을 가지고 또 증언하는 자리에, 증거하는 자리에 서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만나면 살아난다는 그런 확신이 있으십니까? 여러분, 예수님 다 만나셨습니까? 그렇다면 내가 그 예수님을 만나고 살아났기 때문에 여기 당신들이 살 길이 있습니다. 사마리아 백성들이여, 이곳에 나오면 당신들이 먹을 것이 있습니다. 생명의 양식이 있습니다. 생명수가 있습니다. 다 오십시오 했던 것처럼 예수님을 만난 여러분도, 그 생명을 누리고 있는 여러분도, 여러분 주위의 이웃들에게, 작정한 VIP들에게 여기 생명의 양식이 있습니다. 여기 당신이 살 길이 있습니다. 이렇게 초청하시고 복음 앞에 나와서 주님을 만나고 죄인인 것을 깨닫고 살아나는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이렇게 질문하는 거예요. 너는 은혜를 입은 자가 맞느냐? 너는 진짜 예수 생명을 먹고 살아난 자가 맞느냐? 만약 그렇다면 그 자리에 가만히 있지 말고, 너만 누리고 있지 말고 나가서 사마리아 성에 가서 죽어가는 영혼들에게 그 소식을 전하라. 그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오늘 한센병자들은요, 자기들의 그 모습을 보면서, 가만히 있는 모습을 보면서, 자기들만 먹고 있는 모습을 보면서, 감추고 있는 모습을 보면서 어떻게 얘기해요? 우리의 소위가 선하지 못하도다. 우리가 이처럼 행해서는 안 되겠다. 여러분, 복음을 만난 사람이, 예수님의 생명을 만난 사람이, 영원한 천국의 약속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가만히 앉아 있어서 예수님을 증거하지 않으면, 다른 사람에게 그 복음을 전하지 않으면, 교회로 초청하지 않으면 그것은 직무유기하고 있는 것이라는 얘기예요. 우리의 소위가 선하지 못하다. 이것이 오늘 또 복음을 듣고도 예수 생명을 경험하고도 생명의 복음을 알고도 가만히 있는 사람들을 향해서 지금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한센병자들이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합니다. 그 은혜의 소식, 기쁨의 소식, 알리고자 하는 그 마음이 일어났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의 심령 속에 하나님 오늘 또 은혜 베풀어 주셔서 그 영혼들에게 예수님 소개하고 싶은 마음이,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고 싶은 마음이, 교회로 인도하고 싶은 마음이 불빛들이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한센병자도 했습니다. 그러니 저와 여러분도 할 수 있는 겁니다. 세 번째, 은혜는요, 흘려보내고 나누라고 주신 겁니다. 흘려보내고 나누라고 주셨습니다. 두 번째 메시지와 연결된 겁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 그 선물은요, 절대로 나만을 위한 게 아니에요. 네 명의 한센병자들에게 아람 진영의 음식을 다 주신 게 아니에요. 그거 주시고 먹고 살게 하시고 그 나머지는 사마리아 백성들을 위해서 주셨다는 것입니다. 너희 네 사람만 먹고 배 터지게 먹고 죽어라, 그게 아니고 너희가 먹고 살았으니 이제 그 생명의 소식을, 그 좋은 소식을, 아름다운 소식을, 복된 소식을 사마리아 성에 전하라고 하나님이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한센병자들이 이곳에 생명의 양식이 있는 것을 알고 자기들만 먹고 있다가 양심의 가책을 깊이 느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인류를 향한 생명의 양식인데 나만 알고 나만 먹고 있다면, 나만 그 예수 생명으로 살고 있다면 깊은 양심의 가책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생명의 떡이신 예수 그리스도는 나만 누리라고 주신 것이 아니에요. 나만 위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 달려 돌아가신 것이 아니고 부활하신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에서 언제가 위기인 줄 아십니까? 내게 들어온 은혜를 흘려보내지 않고 내 안에만 고여있게 만들 때 그게 신앙의 위기가 되는 것입니다. 만약에 한센병자들이 자기들이 누리고 있는 그 생명의 양식을 흘려보낼 생각을 하지 않고 그 소식을 전해서 사마리아 백성들이 그것을 먹게 하지 않았다면 어떻게 되었을까 생각해 보십시오. 얼마 지나지 않아서 이들이 아무리 배불리 많이 먹어봤자 그거 다 소화할 수 없습니다. 어느 순간이 지나면 그 음식들은 썩게 되겠죠. 아무에게도 소용이 없는 음식이 되는 것입니다. 부패하게 되고 결국 나도 못 먹고 저들도 못 먹게 되는 거예요. 내 신앙생활에서 위기, 하나님의 은혜, 생명의 떡이신 예수 그리스도, 생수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내가 만나서 내가 먹고 그분을 먹고 그분을 마시고 살았는데 내가 여전히 그 자리에 서서 가만히 있다면 이 한센병자들의 고통이, 그 마음의 양심의 가책이 느껴져야 된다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나의 소위가 선하지 못하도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이러면 안 되지. 여러분, 은혜를 입으셨습니까? 여러분, 예수님을 진짜로 만나셨습니까? 그렇다면 사마리아 성 안에서 생명의 떡이 없어서 죽어가고 있는 사람이 보여지기를, 우리의 이웃이 여러분의 심장에 박혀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잠잠하고 있는 것은 죄악입니다. 한센병자들이 먹을 것을, 그 아람 진영에 먹을 것을 앞에 두고도 잠잠하고 있다면 그것은 사람들을 다 죽이는 죄악이에요. 내가 예수를 만나고 예수 생명을 얻고 예수의 풍성한 은혜 가운데 살면서도 우리가 입을 열지 않는다면 그것은 죄악입니다. 가서 전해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전도에는요 실패가 없어요. 우리 교회 한 번만 나와봐. 여기 생명이 있어. 한 번만 같이 가서 말씀 한번 들어보죠. 당장 안 들어도요, 한 번 왔다가 안 들었다고 여러분 실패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짐 에글리라는 사람이 조사를 했대요. 예수 믿는 사람들을 조사했어요. 복음을 한 번 처음 듣고 믿는 사람이 채 1%가 안 되더랍니다. 그 사람이 두 번 복음을 듣고 세 번 듣고 네 번 듣고 다섯 번 듣고 여섯 번 듣고 일곱 번째, 보통 일곱 번 들으면 한 사람이 복음을, 진짜 복음을 처음부터 끝까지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의 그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정확하게 일곱 번을 들으면 그 사람 안에서 역사가 일어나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무조건 사람들이 복음 앞에 나올 수 있도록, 복음을 들을 수 있도록 여러분 기회를 주셔야 됩니다. 다음 주일은 그 좋은 기회가 되는 날입니다. 그래서 마음에 품고 영혼들을 생각하고 영혼들을 주님 앞으로 이끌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네 명의 한센병자들의 모습, 증인되는 삶이 어떤 삶이어야 하는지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먼저 우리가 생명을 얻었기 때문에, 먼저 예수님을 만났기 때문에, 여기에 생명이 있기 때문에 가만히 있지 마시고 기도하시고 전도하시고, 그래서 다음 주일에 새생명 축제 가운데 이곳에서 하늘의 축제가 열리는, 하늘의 잔치가 열리는 복된 우리 일심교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